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오늘 시간은 역량모델링 방법론을 배우는 시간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역량도 이해를 했고 하니 역량 모델링을 왜 하는 것일까? 오, 역량이 뭐 이런 이런 속성과 특징이 있는데 그 역량들을 왜 기업은 어떤 예산을 들여서 체계화시키고 역량 모델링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겁니다. 보면 역량 모델링은 조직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, 그렇죠? 기업은 더 많은 매출을 올리거나 뭐 공공기관들은 특정한 어, 역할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죠. 이 목적 달성을 위해서 각각 개개인들은 각자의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. 뭐, 뭐 총무를 맡았던, 인사를 맡았던, 뭐 물류를 맡았던, 공정관리를 맡았던 특정한 직무 안에서 어떤 직책을 가지고 수행을 하게 되는데, 이 직무와 직책에서 잘 하기 위한, 이 일을 잘 하기 위한 필요한 어떤 행동이 무엇인가를 정하는 겁니다. 그게 역량 모델링을 하는 이유신 거예요. 이것을 정해야 그 다음에 필요한 구성원들에게 교육이라든가 어떤 또 다른 어떤 방법들을 우리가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. 일 잘하는 사람의 가이드라인, 기준점을 정하는 것이죠. 그것을 정해야 나머지 구성원들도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수준을 올리는 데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가이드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우수 성과자의 역량이 무엇인지를 도출을 하고 역량 모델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